두목넷, 단합, 정보처리 필기, 샵 공사팔, 관계대수. 관계대수, 원하는 정보와 그 정보를 어떻게 유도하는가를 기술하는 절차적인 방법이다. 주어진 relation 조작을 위한 연산의 집합이다. 질의에 대한 해를 구하기 위해 수행해야 할 연산의 순서를 명시한다. Relation 조작을 위한 연산의 집합으로 피연산자와 결과가 모두 relation이다. 일반 집합 연산과 순수관계 연산으로 구분된다. 순수관계 연산자의 종류. Selection, tuple 집합을 검색한다. Projection, 속성 집합을 검색한다. Join, 두 relation의 공통 속성을 연결한다. Division, 두 relation에서 특정 속성을 제외한 속성만 검색한다. 단합은 단박합격의 약자입니다.